태풍 할롱은 오늘 오전 9시에 온대 저기압으로 소멸되었습니다. 태풍 나크리는 오늘 9시경에는 오키나와 북동쪽 310km 해상에서 강도 1, 초속 23m의 비바람을 동반하여 방향을 동으로 유턴하여 북동진을 시작하고 있으며 오후 9시경 강도 2, 초속 27m의 비바람을 동반하여 오키나와 북동쪽 460km로 멀어져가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면 어제 오후 21시경 수도권과 중북부지방에 많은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붉은 부분이 접근하는 것으로 보아 밤에 제법 많은 비가 내린 것 같습니다. 천리안 위성의 영상을 보면 어제는 전라권과 경남지방, 제주도는 맑은 하루를 보냈으나 다른 지방은 구름이 끼고 비가 오는 곳이 많았습니다. 위성 영상에서도 만주의 고기압 영향으로 북동기류가 들어와 동쪽 지방은 더 구름이 많고 비가 오겠습니다. 여전히 정체 전선은 중국에서 만주를 지나고 있으며 중부지방은 더 많은 비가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일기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동만주 지방에 1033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기압골이 황해도 지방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에는 강력한 저압대가 자리하고 있어서 이 영향을 받는 한반도는 정체 전선에 이은 저압부의 영향으로 더 궂은 날씨를 보였네요. 태풍 나크리는 998헥토파스칼의 강도 1의 세력으로 북동진하고 있으며 더운 해수면을 통과하면서 덩치를 키우고 있습니다. 상층의 제트기류의 영향을 받기에 방향을 동으로 돌릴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네요. 11일 토요일 날씨는 수도권과 강원도 지방은 구름이 끼고 비가 오나 전북 지방에 고압대가 형성되어 대전 이남 지방은 맑은 날씨로 시작됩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지방은 하루 종일 비가 오나 남부지방은 맑고 적당한 기온을 보이기에 발레를 한다든지 집안 청소를 하는 등 어제에 이어 맑은 날이 됩니다. 나들이 하기도 좋은 날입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8도, 부산 19도로 시작되며 낮 기온은 서울 22도, 부산 27도로 적당한 날씨가 됩니다. 오랜만에 상쾌한 하루가 되겠네요. 12일 일요일 날씨는 밤사이에 구름이 남하하여 경남지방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는 구름이 끼고 전북 서해안 지방은 가끔 구름이 걷히는 날이 됩니다. 낮부터는 서해상의 고압대의 영향으로 서해안에 연한 충청 전국 전남지방은 맑아지나 북동 기류의 영향으로 동해안과 경상권은 다시 흐려지고 지리산과 덕유산 동쪽 지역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6도, 부산 19도로 시작합니다. 태풍 나크리에서 밀려올라온 더운 공기가 전국에 들어와 활동하기 좋은 기온을 보이겠네요. 낮 기온은 서울 21도, 부산 26도가 됩니다.
13일 월요일은 전남 서부지방은 맑은 날로 시작되나 전국에는 구름이 끼고 수도권은 많은 비가 오는 날이 됩니다. 산둥반도에서 비구름대가 계속 들어오기에 비는 계속 내리겠습니다. 특히 태안반도와 전북지방은 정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오후 14시경부터는 수도권과 충청지방, 전북지방에는 잠시 20mm 이상의 폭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비는 태안반도를 중심으로 남북 일부 지역에는 밤까지 내리겠네요. 아침 기온은 서울 17도, 부산 20도로 시작되며 낮 기온은 중부지방은 15도 정도로 아침보다 낮아지며 남부지방은 21, 2도 정도가 됩니다. 밤에도 중부지방은 계속 비가 내리는 날이 됩니다. 14일 화요일의 날씨는 자정부터 인천과 수도권은 계속 비가 내리겠습니다. 8시경에는 더욱 확대되어 충청권과 강원도에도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해에 강력한 저압부가 형성되고 태풍에서 밀려 들어오는 수증기가 찬 공기를 만나서 내리는 비가 되겠습니다. 아침부터 시작된 많은 비는 점차 남쪽으로 내려가서 8시경에는 전북지방에 강한 비가 내리며 10시 이후에는 영남권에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전북, 경남, 경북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질 수 있겠습니다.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6도, 부산 22도이며 낮 기온은 서울 21도, 부산 24도 정도가 됩니다. 15일 금요일의 날씨는 새벽부터 점차 개이며 충남과 전라권은 흐란 날로 시작됩니다. 오전부터는 점차 개이면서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겠으나 정오부터 다시 전국에 구름이 끼며 전남 지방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 비는 경남 해안 지방에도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금년 가을은 비로 시작하여 비로 끝나고 있습니다. 16일에도 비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비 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5일부터 한 주일간의 날씨입니다. 전국이 많은 비가 오는 날로 시작하며 16일까지 이어져 내리다가 오후부터 맑겠으며 이후에는 맑은 날이 며칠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주초에는 18, 9도이나 후반에는 11도 정도로 6, 74도 정도 낮아져 점점 추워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24, 5도에서 점차 낮아져 후반에는 22도 정도가 됩니다. 이제부터 가을 걷이가 시작되니 비가 농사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지표의 기온의 변화를 대전 부근을 중심으로 알아봅니다. 기온은 17도로 시작되나 낮에는 25도까지 올라가는 날이 되며 다시 밤에는 18도로 낮아지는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쪽의 한기가 주 후반에는 내려와서 제법 쌀쌀한 날씨를 보이는 등 변화가 많은 날씨를 보이겠네요. 노약자나 어린이는 감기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날씨가 차가워질지는 예측이 어렵네요. 쾌적한 가을날을 기대해봅니다. 상공의 바람장을 보면 1.5km 상공의 바람은 북만주의 고기압 세력이 미치지 않는 중부지방의 저기압이 발생하여 바람이 서에서 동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5.5km 상공의 대기를 보면 북부지방 상공에까지 강한 편서풍이 불고 있기에 이 영향이 중부지방까지 미치고 있네요. 이 바람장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찬 공기가 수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10km 상공의 바람은 서에서 동으로 강하게 불어가고 있어서 저기압을 태운 대기를 동으로 빠르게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상 3000m 상공의 기온을 보면서 오늘의 기상예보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